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오늘은 좀 무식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떤 경제 지표나 과학적인 근거 이런 거 떠나서 제 뇌피셜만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도 좀 공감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은 경제가 좋지 않다라는 걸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갑자기 잘 되던 장사가 손님이 뚝 끊어지거나, 아니면 뭐 미국 금리가 올랐다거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경제가 나빠졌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경제가 좋지 않다는 걸 어떻게 처음 알게 되셨나요? 저는 경제가 좋지 않다는 걸 알게 된 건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생활하고 있었는데 매스컴에서 경제가 좋지 않다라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한 거예요. 근데 그냥 제 생각이지만 이런 건 좀 안 알려주면 좋겠다 싶어요. 뭘 하반기에 뭐 금리가 더 올라갈 것이다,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것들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어, 경제라는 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건데 이걸 더 많이 매스컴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오히려 더 많이 겁을 먹고 위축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인테리어 일을 하면서 경기가 좋지 않아서 너무 일거리가 줄었다라고 느낀 건 사실 별로 없었어요. 작년 연말쯤에 좀 위기감이 있기는 했었는데 그것도 만약에 매스컴에서 뭐 정말로 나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지 않았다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모르고 지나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물론 은행금리 뭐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금리가 높아졌다 뭐 이런 사실들은 알겠죠. 그리고 경기가 안 좋은 것의 영향이 좀 더 서서히 나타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잘못해서 경기가 나빠진 게 아닌데 그냥 우리 같은 일반 시민은 똑같이 평소처럼 살면 되지 않나 싶어요. 실제로도 제가 경기가 나쁘다고 해서 일거리가 줄거나 그랬던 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매스컴에서 언제 경기가 좋다고 와 호황이 올 것이다 이렇게 또 방송이 나오는 적은 없었잖아요. 이 일을 해온 이십 년 가까이 되는 동안 경기가 호황이다 라는 뉴스를 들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언제나 경기, 경제가 나빠질 것이다, 뭐 지표가 나빠질 것이다, 이런 뉴스들만 계속 매스컴에서 나왔었죠. 저는 이게 오히려 악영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경기가 좋든 나쁘든 회사에서 월급은 똑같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열심히 장사하셨던 분들은 경기하고 상관없이 똑같이 열심히 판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괜히 방송에서 금리가 왕창 올라갈 것이다, 집값이 폭락할 것이다, 뭐 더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괜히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만 겁을 먹고, 그렇다고 우리가 밥을 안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만 원짜리 점심 사 먹을 돈 아껴서 도시락을 싸들고 다닌다거나 그렇게 갑자기 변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냥 평소 하던 대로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역시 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작년에 정말 마케팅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사실 마케팅 공부를 하고 물론 일거리는 더 많아지기는 했어요. 이거는 경기하고 상관없이 평소보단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공부를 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체감하시는 거는 금리가 올라갔다는 정도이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인테리어 해드렸던 헬스장 고객분은 한창 코로나가 막 극심할 때 헬스장에서 샤워실을 못 쓰게 했을 때 오픈을 하셨어요. 근데 오픈하고 나서 한 달 이후에 한 층을 더 확장하실 생각까지 하셨다는 거죠. 얼마나 열심히 하셨으면 그 어려운 시기에 어 뭐 수업할 기구가 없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정말 잘하셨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경기 탓을 할 게 아니라 평소에 하던 대로 열심히 하면 돼요. 아니, 그거보다 좀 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매스컴 같은 데서 경기가 좋다 나쁘다 이런 이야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경기가 좋다 나쁘다는 건 매스컴에서 알려주지 않는 이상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정말 서서히 다가오는 일인데, 그러니까 매스컴에서 너무 겁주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경기하고 상관없이 평소에 하던 대로 내가 어, 식당을 하고 있으면은 손님들한테 잘하고 서비스 잘 해드리고 친절하게 하면 되는 것이고, 저같이 인테리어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고객을 만나서 더 많이 일을 수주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경기가 좋다 나쁘다에 너무 편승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평소 하던 대로 열심히 일을 하면 크게 경기하고 상관없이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좀 무식한 뇌피셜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